처럼 죽은 개가 많아서 딸기처럼 새콤달콤 귀여워.
리허설 전에 뭐 몸도 못 풀고 리허설을 했는데 끝나고 나니까 허벅지가 너무 땡기는 거예요. 그래서 와, 진짜 대박이다. 이렇게 오랜만에 춤추고 몸에 오랜만에 힘을 주니까 뭔가 몸이 뭔가 놀라운 것 같았어요. 그래서 뭔가 웃겼지만 바로 회복을 또 했네요. 자면서 수상소감을 준비했대요. <laughs> 진짜 아니야. 근데 갑작스럽게 뭔가 수상소감하는 너무 떨렸어 진짜. 아, 너무 떨렸어 진짜. 왜 이렇게 긴장됐지? 너무 잘했어. 앞으로 너야! 계속!
드디어 잃어버린 날개를 찾았습니다. 스타일리스트 언니들이 가지고 계셨더라고요. 질투가 나더라고요. 이거 보니까 옛날에 그 쯔위가 인기가요 What is Love 막방에서 그 뮤비 줄리엣 하느라고 이걸 했는데 그때 다른 아티스트 분들이 굉장히 많았는데 다른 아티스트 분들의 후기에 의하면 <laughs> 어디서 날개를 달고 내가 죄송합니다 <laughs> 이러면서 옆으로 이렇게 다녔다고. 네, 프리스페셜 때도 그렇고 원스가 항상 어디 갔냐고 많이 질문 남겨주셨거든요. 현지에서도 직접 만났을 때도 항상 궁금하다고 빨리 찾았으면 좋겠다고 어디 갔냐고 많이 궁금해 하셨는데 여러분 제가 오늘 드디어 찾았습니다. 네, 귀여워요. 창피한 거 아니에요? 그 후기가 굉장히 저도 듣는데 귀여웠습니다.
미스터 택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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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택시.
좀 있는데?
나연이는 어떤 언니예요?
음, 예쁘고 어, 짱이에요. 짱.
나연, 미나에게 나연 언니라?
저 앞머리 좀 말.
어. 위험해요?
위험했죠?
방금 위험.
지금 무슨 촬영 중인가요?
네. 지금요? 말 얘기했잖아요. <laughs> 지금은 근무 촬영 중입니다.
이제 이제 같이.
네.
야, 뭐야, 사나씨. 개성 있는 트와이스죠. 저희가 어, 그 다음 앨범 그 자켓 촬영을 하러 왔어요. 어, 계속 기르라고 했는데 제가 제 마음대로 잘랐어요. 말도 마요. 당연히 모델이죠. 왜 입사 동기여가지고 제 옆자리 언니가 됐는데. <laughs> 다시 한번 할게요. 에휴, 그만 좀 먹어라.
처음으로 여름곡을 내는 것 같아요. 절대 사랑 노래가 아니고요. 절대 여름 노래입니다. 어, 여름에 어디든 떠나자. 별이 있는 곳으로 떠나자. 바다가 있는 곳으로 떠나자. 파도가 바람이 가는 곳으로 떠나자. 그렇습니다. 너무너무 좋고요. 이런 옷도 또 처음이지 않습니까? 정연이가 머리를 이렇게 붙이게 됐습니다. 콘서트 때 포니테일로 머리를 좀 길게, 조금 길게 붙였는데 좋아하셔가지고 이번 자켓 때도 좀 길게 해봤는데 반응이 어떨지 정말 정말 궁금합니다.
어, 시원하게 딱 여기서 춤을 추는데 어, 바다에서 춤을 춘 적은 처음인데 이게 모래 안에 그 다리가 들어가요. 막 들어가서 점점 키가 작아지고 없어져요.
Let's dance the night away.
아무쪼록이 될 수 있는 대로. 될 수 있는 대로? 어. 되는 대로. 될 수 있는 대로.
내일 저녁 여덟 시에. 여기 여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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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되게 사춘기 소녀였는데 되게 바빠요. 아니 왜냐면 되게 바빠요.
뭐 하세요? 뭐 하세요? 뭐 하세요?
김이 묻었어요.
묻었어요? 괜찮아요. 환하게 웃어주세요. 삼 일 가는 트와이스.
오늘 에카를 했는데 저희 팬분들뿐만이 아닌 다른 가수분들의 팬분들도 정말 많이 계셨는데 그분들이 정말 반응을 너무너무 잘해주셔가지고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오, 나 머리 잘랐어. 알아봤어? 네. <laughs>
통화 중이 아니지?
음, 내가 이렇게 혼잣말 이렇게 사는 만큼 너무너무 심심했다는 거야. 그리고 아까 내가 너무 심심하다고 그러고 있더니 나연 언니가 같이 놀아줬어. 크러쉬한 느낌의 저를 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땠어요, 언니? <laughs> 말해줘야죠. <laughs> 마이크에 들어. <laughs> 어, 되게 너무 좋다고. 머리 젖은 것도 너무너무 좋고 메이크업도 너무 예쁘고 다 너무 예쁘다고 칭찬만 많이 해줬던 것 같아요. 어, 오늘은 저희 다 같이 모니터를 하면서도 되게 또, 또 항상 새롭다고 하지만 신선하다고 하지만 또 새로운 저희 트와이스의 모습인 것 같아서 아주 아주 마음에 듭니다.
어, 낙낙이니까 이렇게 옆에 문도 있고, 뭐 저희가 문 사이도 얼굴 빼꼼 내밀고 찍기도 하고 그러고 있어요. 언제 뭐가 이렇게 묻었지? 아무도 없어서 심심해요. 멤버들이 아무도 안 오네.
너무 좋아요. 어떡하죠? 저 완전 연초부터 힐링하고 기분도 너무 좋고 바다도 너무 예쁘고 호주도 너무 좋고 우리 멤버들 너무 사랑하고 포카리도 너무 좋고 세상이 다 아름다워 보이고 그런 날이네요 오늘. <laughs> 원스 여러분, 호주로 놀러오세요. 포카리와 함께.
너무 힘들어서 누워있어요. 멤버들을 지금 멤버들을 한번 볼까요? 어, 사나 씨가 역시 에너지. <laughs> 네, 지금 시간은요 벌써 한 시간 다 돼가는군요. 원스 밥은 왔어요? 아, 그게 바쁜 거예요?
이거 어디까지 넣어보자. 어디까지 넣을 수 있어?
아, 근데 이거 진짜 목에 걸리면 진짜 사람 죽어.
뱉을 거 있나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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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많이 넣지 마. 두 개, 두 개. 하나 더 넣을 수 있어.
아니, 아니, 아니야. 목에, 목에 걸리면 진짜 죽어.
잘 얘기할 수 있어. 조심해. 야, 이거, 이게 딱 귀엽다. 이게 딱 귀여워요?
이거 왜 뱉어?
One, two, three, let's go. 저 바다 건너 들릴 듯 소리 질러.
나오면 웃기겠다.
나를
귀여워요.
맛있어요.
처음으로 여름 컨셉에 도전을 해봤는데 새로운 느낌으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때문에 ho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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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겁게 아야 <laughs> Shuffle the Heart이라는 노래인데요. 어, 처음으로 쓰게 됐는데 예쁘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많이 많이 들어주세요.
나연이는 어떤 언니예요?
어, 예쁘고 어, 짱이에요. 짱.
나연, 미나에게 나연 언니라?
저 앞머리 좀 말.
위험해요?
트와이스 미나예요. <laughs> 오랜만이네요. 우와. <laughs> こんにちは. 네, 미나리예요. 아, 저 그거 봤어요. 뭐냐. 미나야, 난 누웠죠. <laughs>
귀여운 척하면서 설문조사하는 미나 씨. 왜 그렇게, 나 그렇게 설문조사하는 사람 처음 막 이래. <laughs> 나 다시 다시 올게. 어, 미나 씨 뭐 할, 뭐 할까요, 미나 씨? 어머, 평소와 같은 모습으로 설문조사를 쓰는 미나 씨입니다.
아, 몰라요. 아이, 몰라. 그때 뮤비 때 등신은 약간 정말 우아한 그런 모습이었다면 지금의 등신은 약간 댄스 알죠? Dance the night away.
탑 갖고 오셨죠? 탑이요? 네. 네. 하나 입어야 될 것 같아요. 아, 네.
이 고요한 바다 향기. 아, 우리 원스는 무엇을 하고 있으려나? 바다야, 우리와 같이 놀아!
하지만 뭐지? 아, 하지만 오늘 이따가 군무신을 촬영하고 나서 제가 마지막 슛, 개인 마지막 슛이기 때문에 체력을 낭비하면 안 돼요.
뾰루지 보여요? 여기 조금 보여?
말하는 그렇게 들었어요, 제가.
진짜 얼마나 심심하면.
굉장히 쓸쓸한 장면을 촬영하고 있어요. 비가 와서 쓸쓸한데
그 우산 안 써도 돼, 앞에 있는 사람은.
나중에 사나 언니를 만나서 네, 패션하게 변하는 거죠.
아니, 안 써도
근데 저의 비밀은 이 우산에 있습니다. 그건 뮤직비디오로 확인해주세요. 아주 굉장히 중요한 비밀이 숨겨 있습니다.
어,
리허설 할 때 좀 긴장했어요. 틀릴까 봐. 아, 근데 이게 오른쪽부터인지 왼쪽부터인지 생각이 안 나는 거예요. 그래서 어머니가 왼쪽부터 하라고 알려줬어요. 그래서 왼쪽부터 했습니다. 오른쪽부터 하려다가 왼쪽부터 했어요. 잘해야지.
이게
어떠십니까?
아, 네, 맞았어요.
예. 이거 벌칙인 것 같은데? 네, 좋아요. 언제나 저는 학교 수업 중에 체육을 제일 좋아했기 때문에 움직이는 거, 활동적인 거 다 좋아합니다. 스포티한 트와이스로 오랜만에 돌아왔기 때문에 이천이십 년 시즌 그리팅 트와이스 많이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 이번 미니 앨범 Feel Special 뮤직, 아, 뮤직비디오 <laughs> 자켓을 찍으러 왔습니다. 이런 침대에서 자고 싶네요. <laughs> 반짝반짝.
어, 맞는데 제발
아니, 왜 이렇게 찍는 거예요? 오늘 일부러 관심 받고 싶어서 지금 어? 어디 찍는 거예요?
안 찍었어. 아직 안 찍었어. 아직 안 찍었어.
아, 이쁘게 찍어줘.
죽게? 죽게?
네, 다양한 벌레를 만나게 돼서 너무 영광이고요.
두 번 다시 만나고 싶지 않은 벌레들이었습니다. 와, 아직 몰라요. 아직 간지럽진 않아요.
네, 되게 잘 먹이고 왔습니다.
그냥 먹어라.
먹고 복이 많네.
설문조사 한다 그랬는데 카메라 쳐다보면 어떡해.
안 들려요.
설문조사 한다 그랬는데 카메라 쳐다보면 어떡해. 빨리 다시. 어.
귀여운 척하면서 이거 써.
일단
많이 기대해 주세요. 사진도 예쁘게 봐주시고 노래도 잘 들어주시고 무대도 열심히 예쁘게 할 테니 지켜봐 주세요.
울것
잘하겠습니다. 파이팅!
맛있었습니까?
여기 자리 비워주고 쯔위 자리.
맛있었습니까? 맛있었습니까? 음.